최근 여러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아이폰14 시리즈 출시가 예상보다 몇 달 더 기다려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는 아이폰 개발 문제 때문이 아니라 중국의 코로나 상황 때문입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애플의 공급업체인 폭스콘이 이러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공장 고용을 늘렸지만 중국 정부가 정저우시를 폐쇄함에 따라 폭스콘이 채용 프로세스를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용 증대를 발표한 지 불과 일주일 만입니다. 정저우의 폭스콘 공장은 세계 최대의 아이폰 생산 공장이기 때문에 폐쇄 조치는 애플에게 매우 우려스러운 소식입니다. 이 도시는 아이폰 시티라고도 불리는데요. 그만큼 아이폰 생산 중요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사실 애플의 정저우 공장은 다른 도시들이 폐쇄되었을 때 아이폰 공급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생산량을 늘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아이폰 생산 라인이 폐쇄로 인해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올해 후반까지 아이폰14 시리즈의 생산 가용성에 연쇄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 외에도 아이폰14 출시를 지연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요인은 애플이 BOE를 공급업체에서 배제했다는 점입니다. 애플은 아이폰 13 시리즈를 기점으로 OLED 디스플레이 패널을 사용하기 위해 중국 업체인 BOE를 최종 후보에 올렸습니다. 그러나 국내 매체 디일렉은 BOE가 애플에 알리지 않고 OLED 패널의 디자인을 임의로 변경했다고 밝혔습니다. BOE는 생산 속도를 높이고 애플의 주문을 이행하기 위해 디스플레이 회로의 설계를 단순화했다고 주장했지만 애플은 결국 BOE 디스플레이 생산 발주를 중단했습니다. 중국 디스플레이 공급업체와의 관계를 끊은 것이죠. 결국 공급업체 감소로 인해 아이폰14 시리즈 출시가 지연될 가능성도 생겼다는 점입니다. 결국 소비자인 우리에게는 어떤 영향이 올까요? 아마도 최소 2주 이상 연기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마치 아이폰 12 시리즈가 그랬던 것처럼요. 또한 해외 매체 Pocketnow에 따르면 애플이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작년보다 더 높은 가격에 아이폰14 모델을 출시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요. 이렇듯 현재는 아이폰14 시리즈의 9월 출시가 명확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한 언제 코로나가 중국 생산 지역에서 성행할지 모르고 중국 정부 또한 봉쇄 조치를 유지할 방침이기 때문에 9월 출시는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폰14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고정 댓글에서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를 해주세요. 아이폰14 일정에 맞춰 구매 링크와 사전 예약 성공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친구 추가만 하면 되는 무료 알림 서비스이니 편하게 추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